최고의 플레이. 다섯 명.
나 공버프 한 번만. 머나?
잠깐만. 아니 아니 안 멀어.
아니 아니 아니.
어, 멀어 멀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안 멀어. 아니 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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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멀어 멀어 멀어.
어? 라인하르트.
멀어 멀어 멀어.
그런가?
솔저. 솔저 솔저 하나 메르시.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디바 있다 디바 있다.
삼 탱이야?
어.
오, 삼 탱이라고?
아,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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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화염병 맞았어.
알아 알아 알아. 자리야 있으니까 선배님 이거 좀 잘해줘야 돼요.
솔저 개피.
아나 컷. 솔저도 컷.
디바 본드 디바 개피.
어.
디바 개피. 디바 투개피.
안 돼. 넘어갔는데?
아, 메카 터졌어 메카 터졌어 메카 터졌어 메카 터졌어. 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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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다운.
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게임 끝났어.
진짜 나이스.
오케이 청포도 thank you. 하나 쏠 빠졌어 뒤로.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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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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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진짜 맞아 우리 이제 다시
이 층 솔저야.
한 대 맞아줄래 라인?
오케이.
Thank you. 게이지 백. 백 thank you.
오케이. 형. 사탄 몇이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자타 칠십.
확인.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 라인 눈치 뺐어.
어 라인 개피. 라인 투 개피.
라인 반피야.
디바 개피. 디바 디바 투 개피.
어.
나 자타 나왔어.
오케이.
모은다.
나왔고.
긁어 그냥. 라인 긁어.
부활 되는 거 아니야? 부활 없지?
라인 빠져. 라인 빠져.
라인 안 보여요?
아 좋았어.
어.
아, 나이스.
아 나 죽었다.
아 이거 잘해 잘해.
깨워줄래? 왜 안 깨워줘?
안 죽어 안 죽어.
아니 안 깨워줘서. 깨워줘.
아니 안 죽어. 여기 여기 안에 뭐 있지? 하나 있지 하나 있지.
자리야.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어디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어, 솔저?
정면 정면. 오케이 자.
자리야 컷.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아니야 너무 앞에요.
뒤로 빼요. 뒤로 빼요.
빼 빼 빼.
흥분하지
전자하면서 빼.
공격 바이블 공격 바이블.
우리 항상 흥분 금지다.
아게야 돌아와.
공체크 해줘요 공체크.
돌아와.
네, 다시.
대중조 반.
오케이 thank you. 야 맞아.
오케이.
이거 도, 뒤로 도는 게 없어서 편하다.
어 얘네가
어, 나 자, 자, 자.
살리러 왔어 살리러 왔어 살리. 자리야도.
지울게요.
메르시 부활 있어.
야 죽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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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자.
우리 부활.
아!
아나 개피. 아나 다운. 아나 잘랐어. 괜찮아 이겼어 이거 싸움.
아
아니네. 아. 아나 되었어요. 거점에. 야 너
어,
디바 못 보내지. 있어 이제.
거점에 라인, 거점에 라인. 솔저 컷.
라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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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피.
나 렉 걸려.
디바 필, 디바 필.
선배님 혼자 해야 돼, 지금.
메카 필, 라인 필.
여기는 여기
갔어요.
라인 필이야.
아, 나 장가고.
거의 다 갔다.
어, 틀려왔어, 틀려왔어.
진짜 왔다, 진짜 왔다. 겐지도 나왔어.
왔어, 왔어, 나왔어, 나왔어.
자꾸
이거 할 수 있다. 이거 할 수 있다.
겐지 왔다, 겐지.
이거 할 수 있다.
거점 겐지.
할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뒤에 겐지, 내 뒤에 겐지.
확인.
솔저 와요, 솔저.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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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안 하겠지? 안 하겠지?
하나,
아, 나 죽었어요.
메르시 살렸어, 한번.
하나 없대, 하나 없대. 겐지 다운, 어, 어? 하나 있다, 하나 있다, 하나 있다.
타이어.
라인 컷.
솔저, 솔저, 솔저.
라인 컷.
솔저 있어, 솔저, 거점에.
거점 뒤에 겐지 있어. 우리 조금씩 불린다, 조금씩 불린다.
뒤에, 뒤에 겐지.
메르시, 메르시 죽었다.
솔저 다운.
힐러 없어요.
야, 우리 추가 시간까지 버텨도 돼.
오케이.
조금만 버텨.
삼 초.
아니 겐지 여기 있었네.
오빠 빨리 빼요. 빨리 빼요, 빨리 빼요.
맞고 온다고 좀. 라인 궁 찾겠는데 이 층에 겐지 올라간다.
괜찮아, 괜찮아.
나, 나 빨리 이 층 먹으러 갈게.
우리 진짜
내려.
오른쪽에 디바 들었어요.
잘했어.
오른쪽에 디바 들었어요.
겐지, 겐지 뛰었어요.
확인, 확인, 확인. 아, 인사하는 쪽에 겐지 있다.
힐 한번.
라인도 있어. 나 대신문 온다. 아, 돌진. 아, 미안해.
디바 이거 깨볼게요.
오케이. 방벽 들어왔어, 너.
라인 힐 밴.
다, 라인 개피.
안 왔네.
디바
라인
아, 라인.
없어요.
필이야. 라인 필인데.
아, 라인 다운. 잘랐어.
겐지 반피 왼쪽에 이 층에.
자탄 나왔어, 나.
오케이.
여기 루시오 있어.
저 터졌어요.
루시 반피?
거점에 송하나.
거점.
송하나 송하나. 예. 예. 나이스.
잘가 친구. 반사 빠졌고.
왜 제 거점으로 들어왔지?
다시 다시 만들기 힘들어서.
죽을라고 그런 거 아니야?
아,
아, 여기 쏠져 있다. 저기, 저거요.
일 층에 솔저.
예. 겐지 반사. 반사 뺐어.
어.
겐지 반.
확인.
도망갔어. 야, 좀 더 때려줘. 라인 온다.
형 한 대 맞춰줘?
어, 맞아.
고! 아, thank you!
화강을 맞았네, 대신 그가.
미안해.
애들 좀 올라오면 말해줘. 자탄으로 갈게.
아직, 아직 입구, 아직 입구. 아이고.
아, 나 왜 이거 왜 자꾸 가서 막아주냐.
괜찮아요, 형. 거점에 하나, 거점에 하나, 거점에 하나.
거점. 거점에, 디바. 애들 올라오지, 이제.
내려가지 마.
왔어, 왔어, 왔어.
그냥.
오.
샷.
나이스.
오!
와 너무 잘함.
아. 야.
이거 정리하자, 이거 정리하자, 이거 정리하자.
여기 여기 여기.
어, 어차피 트레가 딜라인 갔어.
트레 뒤돌아가고 있어, 지금.
딜라인 갔어. 함께 싸우면 돼.
루슈 개피.
메카 없어요.
디바 천천히, 디바 천천히. 죽었네?
어, 잡아버렸네.
어, 생체수류탄 맞았구나.
송하나 개피.
나 루시 다운!
나 뭐야, 여기 안 있어.
송하나가 아니라.
괜찮아요.
아나 여기, 아나 개피.
괜찮아, 괜찮아.
다 정리됐어, 다 정리.
어, 뭐야. 아나 초기.
아니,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거기 다 왔어, 거기 다 왔어, 거기 다 왔어.
아, 빼야돼, 형, 빼야돼, 형, 빼야돼. 욕심 부리면 안 돼, 욕심 부리면 안 돼. 욕심 부리면 안 돼.
빠지고 있어, 지금. 우와! 죽겠다, 미안.
아, 나 대합이다. 망치 못 막아줘, 망치 못 막아줘.
겐지 개피.
잠시만.
오케이.
어, 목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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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
너프. 너프, 너프.
아, 나 죽었어.
어, 버틸 수 있겠다, 버틸 수 있겠다.
응.
버텨, 버텨, 이거.
붙을 수 있어.
자리야 궁이 잘 들어갔어.
나이스. 라인 도착! 어, 나이스, 뻘배트.
야, 살아! 트레 살아! 트레 살아!
나이스 정말.
메카 필!
밖에 루시우, 밖에 루시우, 밖에 루시우.
메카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루시 개피.
나 이 층 잡을게, 다시. 라인 내리고
가자.
솔저 이 층, 솔저 이 층.
자리야. 라인 내리고 자리야.
아, 솔저, 자리야, 오케이.
정리하려고 나가지 마요.
확인. 나이스.
애들 이 층 간다. 왼쪽 이 층 가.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왔고. 자리야 센터 빠졌고.
전혀 일 쉽지 않아.
미안. 한타 빠졌고.
밑에, 밑에 솔져. 밑에 하나.
어쩌면 하나, 내가 할게, 이거.
나 안 가, 나 안 가, 나 안 가, 나 안 가.
가지마. 어.
저요?
아나 왜 저러지?
하나 개피.
아나 왜 저러지?
하나 다운.
어.
하나 다.
어?
공원.
각, 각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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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안 보여, 거기. 이층 각 안 보여.
오. 솔저 루시 루시 컷.
어, 뭐야.
도정리 도정리.
일로와. 디바 본다.
어? 죽었어. 원콤 났다 얘들아.
자리야 반 자리야 반피해.
자리야, 자리야, 개피,
셀프 없어요 셀프 없어요.
나 안 살려도 된다.
자리야, 개피. 일단.
자리야 다운.
뒤에 겐지, 겐지 도망간다.
이제 투명이 빠짐.
어, 미안.
빠져, 빠져, 빠져. 겐지 잡을 필요 없어.
오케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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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세요.
우리 한 칸도 안 먹혔어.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누님.
아기야, 혹시 나 때문에 뽕 못 채우는 거야?
내 수면 빠졌어, 아나?
수면초 빠졌고.
네. <laughs> 아, 그래, 알았어. 그럼 나 조금 쉴게. 네.
야, 쉬면 우리가 죽어.
야!
어, 뭐야? 바로 폈네?
아니, 그러니까
말을 하지. 눕혔다고. 얘 겐지? 겐지 공? 개피?
필, 겐지 필!
컷.
다운!
청포도 살인마 온다. 청포도 살인마. 오케이, 자.
나이스 하나.
나이스.
예.
나 왜 자꾸 청포도 살인마를 하지?
나 조금 쉴게. <laughs>
점수 영 대 일.
나 너무 구석에 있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이 층 안쪽이라서 너가 안 보이는 포지션이라 거기가.
네, 맞아요.
내가 얘보다 빨라.
아 아이엠 할 때 보니까 A 그 이미지에 까더라고.
앞에 보인다, 앞에 보인다, 앞에 정크랫, 앞에 정크랫, 앞에 정크랫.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때려줘.
여기 정글.
아! 아쉬워!
뭐야, 정크랫 나온 거야 설마? 여기 루시우.
루시우 여기 루시우 여기.
정크랫 지금 분석효과 땡큐지.
루시우 개피, 루시우 개피.
루시우 개피 루시우 개피.
솔저 프리딜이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솔저 이 층 프리딜.
나 좀 더 때려줘. 호그 그래, 호그 그래, 빠졌어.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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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호그 있네.
아, 나 때려줘, 나 때려줘.
솔저 어디 있다는 거야?
아, 뭐야. 넌 왜, 왜, 왜. 넌 왜 맞으려고.
때려달라고. 그래, 막았고. 더 깼어.
더 조심해, 더, 더, 더 조심해, 더.
보자봐. 더 깼어, 더 깼어.
뒤에, 뒤에 루시우, 뒤에 루시우.
뒤에 뒤에 루시우 뒤에 루시우 루시우 개피.
루시 개피, 루시 다운.
어.
됐다, 지금 바로 들어가자.
어, 이거?
살렸어?
싸움 이긴다, 싸움 이긴다, 싸움 이긴다.
나이스 필드.
안녕, 자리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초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오, 그래, 반, 오.
아니야. 유빈이 걱정 마.
그래, 반이에요. 나이스.
나 살려줘야 돼.
둘 다, 둘 다 낙사.
오!
오!
아, 살려.
와,
와 형님.
여기 정크랫.
아, 형님, 이거를, 와, 이거를, 낙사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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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었는데. 와.
그 낙사 몇 명 했는데?
두 명.
두 명, 두 명.
세 명.
아, 진짜?
와.
내가 호그한테 그래 끌려서 죽을 뻔했는데 형이 그걸 낙사로 시켜줬어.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근데 호그 자리야 낙사여갖고 내가 지금 궁이 한 번에 찼거든?
와.
와.
얘네 정면 갈까요? 정크 있는데?
여기 호그, 여기 호그, 나인데 호그.
아, 이거 호그 나오고 잡고 가죠. 호그 나오고 잡, 호그 나오고 잡고 가죠. 개피에요, 개피.
아, 형, 형님 빨리.
야, 저 루슈 병, 아니, 예, 저 루슈 이상하게 게임하고.
왼쪽으로 덮칠 거야. 왼쪽으로 덮칠 거야.
이 층 올라가. 이 층 올라가, 빨리.
오케이, 이 층 먹어요.
어, 야, 뒤에, 뒤에 정크랑 뒤에, 뒤에 정크랑 있어요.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뭐라고?
이거 와서 뭐로 왔어요? 어, 타이어 붙었어.
정크랫 어디 있는데?
살렸지?
오, 나이스. 홀. 홀. 왼쪽 삼 층 갈게요. 왼쪽 삼 층 갈게요.
너 맞을 것 같아서 살렸지.
정크랫 컷.
와. 알아, 알아, 오른쪽 뒤야. 보였어?
선배님, 나 뒤에 있어요. 조금만 기다려줘요, 거기서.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거기서 조금만 기다려.
봤어요? 야, 거기 뛰었다.
어, 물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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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렸다.
물렸어, 물렸어. 거기 못 살려.
어, 살리네.
오케이.
아, 혼자 살아왔어.
야, 쉴드 십 초.
미안해.
아이고, 못 살렸다.
부활 있어, 부활 있어.
아, 나 수면 빠졌어. 호그, 호그 봐.
어, 솔직할게요.
알아서 하시고.
디바 개피, 디바 초개피. 디바 터져, 이번에.
아, 나 진짜 아파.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아하, 아파.
어, 다 뭉쳤어, 다 뭉쳤어. 근데 일단. 내, 내가 죽네.
아하, 까비.
아, 다 묶긴 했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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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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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어머래요.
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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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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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크.
이 층 올라온다.
없어, 없어, 수렙 없어, 수렙 없어.
정크랫 컷.
하나 바비, 하나 짤. 호글맨.
호그 개피.
호그 컷, 호그 컷, 컷.
자리 세븐, 자리 세븐.
자리야 개피. 자리야 다운.
내가 죽였어!
오케이.
나이스.
야, 나이스.
이거는 정크 궁인데?
뭐요?
정크랫이야.
정크 궁인데 이거?
덩크 공이랑 낙사랑 다 각폭 형님 거야, 네.
어. 낙사로 뜨지 않을까?
오.
오.
<laughs>
어.
그 틈새 시절.
뺏어갔어. <laughs> 아, 이거구나.
아. 아, 이게 팔 킬짜리네.
아, 그러네.
진짜 이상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었어, 내가 여기서.
피 일이었어.
나 최선을 다했는데.
아. 와, 형님.
아무리, 아무리 공법을 꽂아도 뽕을 이길 수가
뭐야?
어,
없어.
나 친추 들어왔는데?
친구 요청 왔다. <laughs>
아마 전체 채팅으로 뭔 얘기 했, 했나 보다.
아, 뭐.
어, 나도 못 봤다.
채널 구독해주세요.